하다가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배그 돌아볼게요. 빨리 들어가줘라, 제발 제발. 나 요즘 치킨을 못 먹는 것 같아. 이 등막, 이 등밖에 못해, 나 요즘. 잘해도 이 등이야. 못하면은 삼, 사십 등? 모르겠어. 나는 못한다의 기준을 잘 모르겠어. 못한다의 기준이 도대체 뭐 어떤 건지. 그냥 뭐 총 못, 총 못 쓰고, 그 뭐지? 반동 못 잡고, 아니 반동 못 잡는 건 사실상 웬만해서 잘 못 잡고, 고수도도. 아 근데 진짜 고수, 웬만한 고수들도 웬만해서 진짜 반동 잘 못 잡아. 잘은 못 잡아요, 반동 웬만해서는. 반동은 나도 못 잡는다 진짜. 내가 나도 좀 오래 했긴 했는데, 나 이거 모베 처음 나올 때부터 했어 진짜. 사전예약 해놓고.
증거 있나요?
증거요? 모르겠다. 요즘 알림, 그 알림 저장되는 게, 아 몰라, 지금 없을걸? 일단, 일단은 나 저거, 예. 아, 그거 하면 되겠다. 이게 사전 예약 하는 사람들한테만 주는 게 있거든요? 그거 보여주면 돼. 그거 보여주면 인정할 수 있어. 사전 예약 하신, 한, 한 분들한테만, 어, 주는 옷, 옷 있어. 옷. 옷 있어. 이 옷은요, 십만 원에서 백만 원에서도 절대 못 얻어. 나 장담할게. 야, 들어가는 데만 삼 분이 넘게 걸리냐? 아, 이거 핸드폰 빨리 바꿔야 된다니까? 됐다. 보여드릴게요. 이거 사전예약 하신, 한, 한 분들한테만 주거든요? 아, 예. 어디지? 이쪽, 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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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네, 이거예요, 이거. 이게 사전예약 한, 한 분들한테만 주는 옷이에요. 티비 단풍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, 바이.